저러고 이긴다고?
먹을 생각하고 있는 거고.
<laughs> 야, 이거 이길 것 같아.
네.
전력을 먹었지만 예.
근데 승률 백 퍼센트 찍겠다고 이거.
그런 부분들을 좀 필요한 부분.
드는지 앞선 픽을 보면 좀 느낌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애니는 그냥 그랩챔 카운터 아니야?
그럼요. 는 디알엑스 쪽 bottom 진출로 견제하고 있.
나 옛날에 많이 쓸 때는 쓰레쉬 카운터였는데 옛날에 나올 때는 그랩 카운터예요.
뭐 열어두고 있다 가져가나 싶었는데 그래서 밴했으면 이제 앨리스 닫으면 서로 무정글러는 보통 오십 바이 쪽에서 나눠먹기
그냥 앞에 티버 깔아두면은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리신 버프됨? <laughs> 나 패치 노트 좀 보고 올까?
쪽이었었고 정글 쪽에서 후반 한타를
저거 진짜 하나도 모르거든요. 이게 컨셉이에요.
여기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원딜의 캐리력을 올릴 거라는 제리 같은 건데 뭐 나올지 좀 아예 내려가서 실제로 뭐 저희 일진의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드레이븐이 되게 평이 좋아요.
일종의 컨셉. 여러분과 같은 정보를 가지고, 아니 님들보다 더 적은 정보를 가지고 들어오는 컨셉이죠. 야, 애니 용암방패에 쉴드가 있었어? 방마방 증가 아니었어? 이거 언제 생긴 거야 이거?
옛날에는 가끔 나옵니다.
<laughs> 언제 나온 거야 이거?
특히나 뭐 주도권을 잡아놓은 이후에 킬이 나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아, 나 방마방 증가 아니었어? 이거 미쳤네.
상수 역할로 뽑은 만큼 서폿을 걸렀는데 저
뭐 이렇게 붙은 게 많어. 와, 자르반 버프 좀 센데?
지난 주차 성적을 보시면 사일러스가 특히나 top과 bottom 쪽에서 라인전을 좀 세게 하고 싶은 느낌이 있다 보니까 미드
쉴드 추가 공격력에 팔십 퍼센트? 아, 개 미쳤는데 뭐야 이거? 다음 주 너프야.
케이티가 후픽 뛸 거라면 top에서는 나가서
<laughs> 아니 진짜 정신 나갔나? 이게 무슨 추가 에이디에 팔십 퍼센트가 말이 돼?
네.
지난주
게임 안 하냐 얘네들?
보통 top
아니 나는 벨펜 안 하잖아. 게임 안 하니까.
십 점 삼인데 한번 베릴이 에!
뭐 덮는 걸 생각한다면 나비 같은 거. 어! 애니! 이야, 베리!
예, 역시
그러니까 연습하는 게 인간에 필요한 거는 계속 치고 나가면서 하는 게 상대도
애니 나왔다. 드레이븐 애니. 제리 룰루가 좀 힘들어 보이긴 하네. 야, 카사딘 너프 개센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강하게 가고자 했으면
그냥 뒤졌네 카사딘.
첫 번째 경기를 맞게 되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왜 이렇게 너프를 세게 해?
그래서 케이티를 믿고 가는 조합 그러면서도 팜에 가장하게 있어서 도움을 주는 픽들은 굉장히 많으면서 라인전에서 안 터진 게 있고 그러면서 힘까지 이어갈 수 있다면
아니 너프를 스킬 하나만 하지 두 개를 같이 죽여버리네. 이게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이거 왜 탈리아임? <laughs> 아 잠깐만, 나 패치 노트 보고 있었는데 이거 왜 탈리아지?
최근에 디알엑스에게 문제로 치...
님들 미드밴 보였어요?
결국 bottom과 미드까지 듭니다.
미드밴 재방송 좀 해줘. 아칼리?
네. 아, 사실 오늘
아칼리 제이스?
네.
어, 리신?
정말 아 밴디부터 이었던 그렇다는 케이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탑리신? 아, 내가 저거 공속 감소 때문에 탑리신 내가 제일 먼저 했는데, 아씨.
아, 지난주에 기가 막히게
갑자기 그 시즌에 세이브 선수가 대회 때 많이 써가지고 씨. 아, 내가 먼저 했는데 솔랭에서. 마오카이도 내가 먼저 했는데 top에서. 내 방송에서 겁나 뭐라 했어 애들이. 마오카이 그딴 거 왜 하냐고. 근데 엘씨에스 보니까 사기 같더라고. 그땐 그래도 엘씨에스가 참신하고 많이 개발했는데.
디알엑스와 케이티의 첫 번째.
입장에서는 뭐 조합의 장점을 좀 설명해 쪽에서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국긴 해요.
아, 쉬바나도 내가 먼저 했는데 씨. 왜 이런 줄 알아요? 못해서 그래 게임을. 게임을 못해가지고 꿀 빨라고 짱구 굴려서 그래.
상대방이 라인을 빨리 밀 때 제리가 킬 먹으면은 후반에 제리 캐리를 바라볼 수 있는 조합도 맞지만 필템 해설님께서 초반에 짚어주신 그 포인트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원래 조금 못하는 애들이 챔피언 잘 찾아. 그러니까 개 못하는 애들 못 찾는데 조금 못하는 애들 있죠. 좀 뭔가 좀 아쉬운 애들.
상대방이 세 라인을 다 푸시할 수 있거든요.
그런 애들이 챔피언 잘 찾아와.
케이티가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좀 밴 픽이 되게 맛이 없어.
어?
어, 어, 어,
근데 저 베리도
어, 뭐야.
이거 살짝 모습이
좀 비디디까지
어, 이거 잠깐만
걸렸나요?
왔거든요.
죽었는데?
네.
이거 못 살 것
전면 안 써?
이거 못
같은데요?
아, 근데
사는데 이거?
그러면 되나요?
써도 써도 좀 애매하네요.
아.
어라?
아니
야,
와, 그래서 이거 여기 들어온 걸 진짜 딱 낚아챘네요, 그냥.
저거 어, 플 써도 죽어.
시작하자마자 일 분대 초반에 먹었어요.
뒤진 게 문제가 아니고 경험치 말린 게 큰 것 같은데.
그렇죠. 저희가 조합을 설.
예.
그래서 제리가 벌써부터
애니 그 정도로 사기인가요? 게임 안 하는
와,
멀리 말아줍니다.
입장에서 애니 너무 호들갑 떠는데?
포션 가득한 거 봐요.
야, 뭐 그 정도야 애니?
<laughs>
지켜본다 내가.
네.
언제 다 먹어요
아니
네.
저거.
그렇죠.
난리가 났네 애니. 무슨 이렇게 애들이
어, 게다가
난거 뿐입니다. 아, 최대한 디알엑스 입장.
심술 내는 거예요. 평소에 안 하다가 애들이 막 수근수근 거리는 거 보면서 스택이 쌓이는 거야.
마스필이 나오긴 했지만 이 조합 조건이라는 측면에서는 아직 편한 바로 개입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었거든요.
예.
눈치 보고 바위게 한번 얻고 빠질 생각이죠.
자, 크로코도 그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만, 아,
아,
아지르가 일단 지금 복귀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도와주기가 어려웠고 예,
어라? 아, 이거 또 아래 정글 왔다가 또 <laughs> 아이 씨발.
어, 제가 벌써
그래서 아니 이게 말씀드렸지만 아지르는 집에 갔다 지금 순간이동 탔었거든요.
아니 또 아래 정글에 왔다가, 아 나 이거 어디서, 어디서 봤는데, 나 이거 나 이거 어디서 봤는데 이게 또 아래 정글에 왔다가 죽었잖아 또.
그러면 바위게 싸우면 원래 라이너가 이기는 거예요. 그리고 바, bottom도 사실 디알엑스가 밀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 밀어야 돼요.
네.
크로코가 잘못이 맞아.
그렇다고 보기에도 뭔가 조금 애매한 게 사실 bottom 쪽에서 라인을 불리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 bottom이 먼저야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었는데 리엔즈가 진짜 판을 잇는 속도가 남다르다는 것을 이번 장면을 통해서 진짜 확실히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애초에 못 먹는 상황에서 얼굴 들이밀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제 입장에서는 기준점이 애매해진 거야 이제. 왔다 하면 손해보니까 여기 올 때마다 맨정신이 아닌 거야 이제.
바로 옆에 와가지고 같이 때리니까 그냥 없어져 버렸습니다.
나도 매번 저랬으면은 뭐
아니 사 분 때 벌써 이 킬을 만들어냅니다 케이티.
결국에 뭔가 저렇게 들이댈 거라면 bottom에 대놓고 먼저 붙이든가
못했구나 하겠는데 이게 <laughs>
예.
디알엑스도.
아래쪽에 올 때마다 사고가 나니까 얘도 뭔가 맨정신으로 게임이 안 되는 것 같아.
아, 마찬가지 아직은 지금 막 왔고요.
그냥 확실하게 잡기 위해서 점멸까지 넣으면서 탈진 걸어버리다 보니까 세주아니도
아 <laughs> 잠깐만.
죽을 벌써 비디디 또 왔어요
수밖에 없었고요.
얘 언제 왔어?
여기.
게임이 초반이지만 되게 이상했어요.
그러니까 저걸 따라간 건 문제가 맞죠.
산으로 가는 형태가 됐거든요.
아래쪽에 밀고
네.
그림이 이미 다 망가졌다고 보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있긴 하지만, 아 그건가?
그렇습니다. 배타고 산으로 가는 거예요.
야, 내가, 내가 짜볼게 시나리오를.
이건요. 산이 아니라.
봐봐요. 왜 들어갔을까?
그리고 다른
예.
이상하잖아 저게.
정글러들과 다르게 오공을 세주아니를 좀 때려잡을 수 있는 힘이 있다 보니까 방해 오멘이 빨리 나온 시점부터는 세주아니도 지금 뒤로 몸을 빼면서 정글을 돌아야 되거든요.
미드는 텔로 복귀하고 있는 와중에 탈리아가 먼저 오잖아. 왜 왔을, 왜 갔을까? 오랜만에 bottom이 밀고 있었어요.
그렇죠.
그러면 라이너들 입장에서는 우리 정글 싸움 이거 이겨?
아까 킬 따고 제리 룰루가 집타임 잡아가지고
못 이겨 소리 나옵니다.
이게 원래 상황에 따라서 애니 서폿을 조금 더 조명해서
쟤네가 받아먹을 턴이었거든? 그러니까 오랜만에 주도권 생겨서
오,
말씀드리고 네,
이제
예.
말씀드렸으면 좋았겠지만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랜만에 생기면 이게 또 사람이 돌거든요. 눈이?
결국 리그 오브 레전드의 근본은 뭐냐면 뭐가 나왔냐가 아니라 그걸 어떻게 게임하냐가 중요한 거예요.
눈이 돌아요. bottom이 밀고 있다고? 어이씨, 이거 이번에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
그렇죠.
어?
당연히
예, 지금은 뭐 애니든 뭐든 bottom도 서로 이렇게 지금 못 간 이렇게 쇼핑을 제대로 해왔었어요.
이렇게 돌아요. 이게 top에서는 뭐랑 이어지냐면은 꼭 라인전 뒤지게 못하는 애들이 갱온 거 티나요. 이 새끼들은 평소에
포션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얻어맞다가 간만에 때릴 기회가 생기면은 바로 티가 남.
또 남, 남아있어요 포션은요. 에이미 기준.
그거 따먹으려고 어떻게든.
심지어 저기서 웨이브 욕심을 더 내면 오공 붙이면서 bottom 쪽에서 강한 다이브가 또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라인전 센 사람들이 연기를 잘하는 거죠. 자기가 원할 때 세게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겠죠.
계속 수비적인 운영을 디알엑스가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원할 때 세게 못하는 애들은 세게 할
네.
조합은 그렇지 않은데.
수밖에 없을 때만 티가 나거든.
자, 그럼 크로코가 위쪽으로 한번 가봅니다만은, 자, 잘 버텼고 기인입니다.
약간 결이 다르긴 한데 뭐 그런 느낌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라가스예요. 피관리는 사분의 삼 정도 되어 있고요.
그래도 한번 강제로
그래도 한번 아이, 밀어내기!
그라가스라서 술통 너무나
어...
타워!
아니 근데 술통이 너무 잘 들어왔는데요.
아, 타워!
와...
라스칼 살긴 했습니다.
오, 어, 김기인 이거 버티네?
강제로 한번 뚫어볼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네.
오, 근데 이거
그라가스가 사실 포션
사이에 에이미도 때리긴 했습니다만, 자, 정화 정도 빠진 상태.
생각을 좀 반대로 해야 돼요. 안 되는 각인데 왜 했을까?
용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긴 그 정도인가 맞지만 안 되는 각인데 왜 했을까?
디알엑스가 어요 진짜 이것저것 뭔가 주도권 잡으려고 했던 계획도 다 망가져 버렸고
bottom이 터졌기 때문이에요.
예.
아
그렇죠.
위에서 해야 되거든요.
탑쪽 안 됐, 아, 솔직히 라스칼 죽은 줄 알았어요, 저는.
그럼 이거를 거슬러 올라갑시다.
맞아요.
한 번 더 생각을 해서 거슬러 올라가서 과거의 김기인 씨가 지금 레넥톤 입장이에요.
진짜 top에서 맞았던 것은 진짜 게임이 터졌다라고 바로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았는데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건 맞아요.
씨발 못 뚫는데 뚫어야 돼.
네.
사실 제리 룰루가 bottom 쪽에 타워 태그를 두 칸이나 했다라는 것은 지금 이 bottom 구도에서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못 뚫지? 와, 김기인 그 정도 아닌데? 야, 씨, 저것도 못 뚫는데 무슨 이렇게 되는 거예요, 씨발.
그래서 저희가 어떤 사건이 만약 벌어졌을 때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긴 하지만 엄밀히 따지면 처음에 애니가 잡힌 순간부터 이미 상황은 많이 보였다.
알았어요. 똑같은 거야, 저것도. 못 뚫는 건데 뚫어야 되니까 하는 거야, 그냥. 약팀이 top이 그래요, 원래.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진짜.
맞습니다.
맞습니다.
보기도 참 어려웠던 진짜 크게 굴러간 게임이 돼버렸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건 내가 라스칼 변호해준 거지. 안 되는 건 아는데 어쩔 수 없다는 거야.
네.
안 되는 건 아는데.
그래서 뭐 위쪽 아래쪽 뭐 협곡 전체.
뭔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턴이 있다고 하면은 세주아니가
그러니까 내가 두 명 다 변호해주는 거죠. 두 명 다. 과몰입이 아니고 사람들이 top에서 일어나는 약간 그
그래도 애니가 나왔으니까 예, 데스한테 떴습니다만.
티버라도 한번 해봐야죠.
아, 티버 그렇죠.
억까 상황을
예,
예.
잘 이해를 못해요.
티버 이제 좋아졌거든요, 티버도.
그래서 특히 top에 대해서는
예, 소환하면
오, 그리고
약간 좀 오,
어,
누구 쪽 누구 쪽?
애니가 점멸이 없거든요.
점멸 없는 애니 조심해야 되고요.
애니가 점멸이 없거든요.
예, 예.
오,
예, 그래도 왔다 갔다 무빙.
오,
예.
top에서는 약간 그런 게 좀 많아.
다행히 자, 위험한 자리 튕겨주면 그러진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딱 보고 그냥 못 잡았다? 그러면 에이 못한다. 죽었다? 에이 개 못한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있다 보니까 탈리아에 대한 장점도 좀 말씀드렸던 거고요.
이런 게 좀 많거든요. 약간 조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왜 그랬을까에 대한, 아예 제가 억바를 하자는 건 아니고요.
나중에 쓰거나 이래버리면 이미 죽어 있거든요.
뭐 인권 얘기도 아니고 안타까울 때가
그렇군요.
버리게 되면은 레넥톤이 그냥 타워업으로 안 걸리면서 다시 들어.
있다는 거예요. top laner들. 그러니까 이게
예.
그 라스칼이 킬을 못 낸 게 그렇습니다.
게임이 기본적으로 그래. bottom이 힘이 빠지면은 다른 라인에서 뭔가를 해줘야 되다 보니까 이상해진 경우가 생겨.
자, 키 실버가 앞서 나가고 있고요. 케이티 아주 순조로운 지금
솔직히 정글러 인권은 제가 정글 많이 안 돌아봐서 잘은 모르겠습니다.
주는 효과가 좀 컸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top 쪽에 지금은 다이브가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이거는 하고 싶어서 꼭
예.
아니 이게
저렇게 한다기보다 아래쪽이 이미 붕괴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위에서라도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야 이러면 드레이븐은 어디다 써야 돼?
네.
네.
아, 그렇군요.
미드에서 뭐 아지르가 궁 쓰고 딜교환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큰 의미는 없어 보이고요.
네. 그렇죠.
어라?
일단
오히려 지금 갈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타워 쪽에 있다 보니까 지금 바로 뽑았고요.
티버! 티버 나왔는데요.
예!
이거 진짜 오랜만에 나온 티버인데 LCK에서.
그렇죠. 가라 티바!
그 티버, 티버 보자매!
근데 오공 전멸 있어요.
티버!
어 이러고 끝나?
아 이거 근데 라스칼이 넘어오고
바꿔줬잖아. 네.
그래서
나서 무조건 이득 봐야 돼요.
어 왁 왁
라스칼 커즈!
잡는다. 이거는
잡았다.
내 장난에 갔던 네 고래는
잡는다. 예.
근데 좀 아쉽다.
다르다!
그렇죠. 그라가스가 지금 top에서 이득은 보겠지만 그리고 탈리아 위험하니까 순간이동으로 일단 도망갔고요.
네. 요.
그리고 아지르가 top에 순간이동 쓰면서 라인 유기적으로 바꾸면서 커버 플레이 해주고.
맞습니다.
약간 돌려막은 느낌인데?
이러면서 라인 손해가 크게 났습니다.
어. 한 번 그래도 어플레이가 나왔습니다.
레넥톤의 이제 정치적 무브.
이, 자, 이게 연이어 나와주기 바랍니다.
내 모든 걸 태워서 bottom을 케어했으니 한 번만 더 죽어봐라.
자, 라스칼 여기 조금 더.
지켜본다.
그거까지는 일단 터트리면서.
네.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뭔가 이득을 봐야 돼요.
네.
레넥톤은 가만히 가려고 뽑는
어라?
어이구.
어, 이게 좀 보여서
<laughs> 소리 지르면서 들어왔어.
그렇죠.
네.
저기를 빠져버립니다.
<laughs> 야, 놓칠 수도 있는데 소리 지르면서 들어왔어.
그래서 케이티 롤스터가 집에 갔다 와서 이제 top과 미드 쪽에서도 턴 느낌이다 보니까 케이티 롤스터가 지금 단계에서는
근데 이거 오공 value가 너무 높아 보이는데? 근데 애니 스노우볼 챔프 아님?
싸울 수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장면을 받아내는 과정에서 네, 이거
저거 길게 가도 사김? 옛날엔 그냥 무조건 스노우볼이었는데.
어.
예.
후반 승률이 높아?
그나마 일단 빠질 건 빠지고.
네.
근데 미드 쪽에서도 아지르가 적어지고 있다라는 점을
개사기인데 그러면? 그러면 약한 타이밍이 없네? 그럼 오른쪽은 왜 일, 이에 안 골랐어?
됩니다. 비디디가 막
지금 스택 잘 쌓아놨는데
그 정도가 아닌 거 아니야?
그걸 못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 원래 애니가 못 굴리면은 후반에 되게 애매하거든. 티버도 데미지도 안 들어가고 맞으면 허약, 죽으면 허약하고 시야도 못 잡고.
참 뭔가 되게 안 좋은 흐름으로 좀 가다가 뭔가 한번 세이브 돼가지고 한숨 돌리면서 다시 한번.
드레이븐은 망했죠.
웬만하면 이겨 콜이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재미없지 지금.
앞장서면서 그냥 예, 네.
오, 그래서 많이 끊기고요.
아 개쌈노잼.
애니 자리 비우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쪽에서 막아주면서 미니언을 주지 못하게 만든 것도 진짜 좋았네요, 에임이.
와. 결국 제리와 드레이븐 간의 돈 차이가 매우 매우 심각하고요.
아니 이것도 슈뢰딩거의 <laughs> 드레이븐이죠. 드레이븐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나는 모르겠는데 이게 일 레벨 애니가 죽고 시작해가지고.
드레이븐이 밉니다. 그렇습니다. 그거 긁는 수밖에 없어요.
아, 그럼 이거
그러니까 애니가 차라리
이거 당첨될 확률이 정말 높아요.
네.
이 정도면.
인베 때 빨리 죽었으면
예.
아, 그렇죠. 예.
상관없거든.
어떻게 죽지 않고 하다 보면 아, 킬을 들어가겠죠.
근데 이게 미니언 나올 때 죽어가지고 혼자
맞아요.
제발 죽지 좀 말고 목돈 먹어야 됩니다.
경험치 먹는 바람에 많이 말렸어. 드레이븐 생각보다 자기가 잘하고 못하고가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럴 것 같은데 이게 조합 단계에서 한타의 그림을 대충 그려보면은
하는 게 정해져 있어가지고.
아래 텔 없는 그라가스는 현재 아래쪽 배치돼
어쨌든 DRX
어?
있습니다.
어 이런 거 너무 좋죠. 변수 플레이.
어, 아, 숨어 있나요?
룰루?
왁왁각을 한번.
예.
물론 제리가 제리가 풀 스펠이라서.
애니도 와요.
룰루?
자,
정화가 있긴 해요.
아 제리는
네.
정화가 있긴 해요.
그래서
좀 어 그래도
아,
그래도
어
빼놓고?
넘어가는데 예.
넘어가면서
와 근데
와!
티버!
급성장 타이밍이 너무 좋았네.
어우 무빙하면서 역습?
어, 티버 전사.
어쨌든 토스를 통해 가지고 상대방을 밀어내서 피해는 최소화시켰고요.
예.
근데 탈리아 어, 땡
막아두고. 어 잠깐만 위치가? 잠깐만 어 여기 어디야?
잘
이거 이거 너무
돼지가 받을 수 있나?
엄청 깊게 왔는데?
이거 드리블 터뜨려야 돼요.
어 뭐야
아, 드레이브.
아, 못 잡았고
살았네?
예.
어?
아, 페이트 위험.
저게 또 살아가고?
이러면은 제리가 때릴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오공
아니 완전 난장판이 되는데
어.
오공 개쎄 보이는데 이거
그렇죠.
그래도 케이티가 먹고 있거든요?
탑, 탑 있음?
맞죠? 라스칼 아직까지 아직까지 버티고 있습니다만.
쟤네 삼 대 이 한다 아래에서. 아 오공이 너무 세 보이는데?
그리고 이쪽에서 벽을 넘어가서 때리고 있고요.
그렇죠. 삼 대 이.
와!
이미 킬 먹고 있고.
아오!
예, 밀어내기.
술통까지!
이게 케이티가 언뜻 보면은 아 사실 실제로도 그런데 전 좀
심파가 떠가지고 너무 세다.
아래쪽도 공격하고 있고 전력도 먹네요.
와, 근데 이게 드레이븐이 너무 매차코차 망했어요.
와, 그래서 일 차적인 수비가 되었을 때 키디 선수의 이 몸미씨가 진짜
망한 거에도 정도가 있는데 이거는
어, 예.
기가
앞으로
아, 딱 놀랐다.
막혔네요.
저는 늦은 거 아닌가 깊겠죠.
넘어져도 코가 깨진 수준인데? 앞으로 넘어져도 운 좋으면 코가 안 깨질 수도 있죠.
근데 뭔가 점사 플레이 자체가 디알엑스가 아까 스킬이 많이 빠져서 그런가 되게 좀 애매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넘어져서 다 깨졌는데 어 어렵다.
아, 맞습니다. 아, 거기 성과가 났으면 모르는데. 이건
그래서
이빨도 나갔네.
떴는데.
어쨌든 구도가 나빠진 상황에서 저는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될 것인지.
근데 이제는 차이가 훨씬 벌어져가지고 아까처럼 싸우면 이젠 필패예요.
예.
그리고 인원도 없어요.
아, 아, 그렇군요.
아지르. 아지르 없어요.
이제 심지어 kiting을 해야 되는 조합이 앞으로 밀고 들어가면서 지금
아, 이게 이제는
근데 지금 라스칼이 깊숙하거든요.
때리고 있는 거거든요.
라스칼 지금 다들 네 명한테 맞고 있어요.
이제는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 게임이 끝난 것 같은데.
라스칼 다.
아,
디알엑스도 저기 있던
저녁 얘기. 세 시에 육개장 먹었어요.
맞습니다. 근데 그걸 다 걸려가지고.
차돌 육개장 먹었거든요.
치고 있는 무기 자체도 너무 좋은데.
네.
국물이 진하고 좋아요. 차돌이 좀 사기야.
때는 라인전 단계에서부터 스나 그냥 지금 애니는 그냥 예, 뭐 말씀드리기 솔직히
기타 저번 주까지 좀 하다가 이번 <laughs> 주에 한번 하루도 안 했네.
그냥
수요일이죠.
딱히
옛날
짤
어, 이번 주에 하루도 안
딱히
얘기 없이
했다.
예,
예, 딱 예.
나오는군요.
이번 주에 왜 안 했을까?
맞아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게을러서.
그래서 하잖아요.
맞긴 해.
그렇죠.
예.
계속 급한 거를 저희도 이해는 하겠는데 사실 엄밀히 따지면 디알엑스는 삼 스택 싸움을 할 거였으면 제대로 포지션 잡아가지고 밀고 들어갔어야 됐고요.
제가 볼 때 의자가 문제예요. 이거 치려면은 팔걸이가 없는 의자로 바꿔야 되는데 요 바로 앞에 일 미터도 안 되는 위치에 있거든요, 의자가.
그게 아니었으면 가서 현상금이라도 뜯어 싸우는 포지션도 아니고 안 싸우는 포...
여기 귀찮지? 팔걸이 없는 의자가 옆에 있어. 왜 귀찮지 근데?
제일 애매하게 손해만 보거든요.
이거를 뒤로 빼고 의자를 데려와서
맞죠? 예. 그걸 좋아하면 되는 건데 하는
예.
저걸 메고 해야 되는데?
것도 맞아 애매했거든요.
아니, 누구나 핑계가
확률은
확률은 없어요.
있지, 변명이 있고.
예.
내가 잘했다는 게 아니야.
근데 어쨌든 들이받으면은 확률이 조금이라도
그냥 그래서 안 했다고요. 어.
어.
내가 안 한 건데 그래서 안 한 거라고.
그럼 삼 년도 싸우지 않아서 그러면 사
하고
아, 이게 사실
예.
못 잡는 거고 뭐 오공도 못 잡고 그라가스 못 잡고 룰 하고 그 이후에 연달아서 실수들이 막 선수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게임은 할 얘기 없어요. 끝났어. 애초에 라인전 이득 벌라고 좀 뽑은 조합 아니야? 세 라인 다.
어, 이거 막 괜히 막 눈에
예. 예.
네.
보이는
또 던졌다!
근데 자, 아,
가자! 페이크야!
근데 이거 어쨌든
아, 아,
페이크!
페이크가 테레비라는데
아, 아.
아! 밀었나요?
아
그래도 그래도 제리 쪽 제리
자!
어.
뒤쪽에서 어쨌든 제리 잡아요.
제리 제리
라스칼!
와,
제리 잡아요.
제리
제리 제리 제리
돌파!
제리 잡아라.
제리 제리 제리
죽어라, 제리 이놈!
제리 잡아라.
에이,
제리 잡아라.
그래서
와,
제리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다.
적장 제리를 잡았다.
예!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 이겼어.
그리고 박담이! 박담이!
네, 퇴로가 막혀 있습니다.
아, 예! 예!
적장 제리는 잡았다.
제리 예!
와, 원숭이 쿼드라야?
예! 상대는 부장이 많아요!
아,
예.
예!
네, quadra kill. 어이, 오공 penta?
어? 오.
Penta 내놔 하고 따라가는 거죠.
어?
제천대성 커즈. 예, 일로 와.
네.
악어와 원숭이의 싸움.
어?
예, 이거
친구들, 친구들.
물음표, 물음표.
일로 와봐.
어디서 여기 물인데 와!
네.
예! 아! 자, 대신 본진 난리 났어요.
아,
에, 그렇죠.
본진.
네.
예.
이미 상황은 끝났고.
커즈는 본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어. 예,
예.
네.
칼날부리인 척하기엔 레넥톤이 너무 큽니다.
예, 일단
예, 그래서
정글 펜타 귀하거든요.
한번 붙어보자.
빠!
붙자.
아, 근데 애니가 나와서
자,
애니가
펜타
자, 자,
나왔어요.
아닐 것 같은데?
애니가 나왔어요.
와, 아,
그래서
어.
아.
아, 이게 뭐야?
네.
아니, 아, 이게 뭐냐고,
자, 케이티
자, 기분 좋게 승리합니다.
이게. 아, 게임이 기억이 안 나.
연승하는 팀답게 DK 그러면서 짝짝 굴려나가고
아, 진짜 와장창 하고 끝났네. 탈리야? 근데 미드는 의아한 픽이 좀 나와요.
강팀일수록 본인들의 조합의 단점은 잘 보이지 않게 만들면서 강점을 많이 살리는 운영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도에서 멀어지고 있는
할 게 없어가지고. 미드 그냥 지금 이상한 메타라서 할 게 없어, 미드. <laughs> 아니야, 저게.
잘 들고 나왔는데 일 렙부터 망가진 거예요.
저게 내가 볼 땐 주한 크로코 문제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 주한도 들어오면은 저럴걸?
그렇죠. 그래 망가진 과정 서로 그냥 집중력도 다 무너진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크로코가 잘한다는 게 아니야. 크로코를 신뢰치는 것도 아니고 크로코도 아쉬운 건 맞는데 주한도 들어오면은 한두 판 하다가 저럴 것 같아.
아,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콜도 좀 엉, 엉키고 막 상대가 너무 대응도 좋고 막 하다 보니까
뭐가 문제긴요?
이 세트에서 다른 모습이 나오길 바랍니다.
라인전이죠. 라인전과 사고 나는 빈도수. 그러니까 봐봐, 방금은 bottom이 간만에 미는 라인인데 정글이 사고 친 거잖아. 그러면 너 다음부터 이러지 마라고 하면 bottom이 다 터진단 말이야. 그 다음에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이게 약간 연습이 보람이 안 생긴다니까. 저, 저럴 때. 저럴 때 사람, 사람들이 망가지는 거야. 저럴 때. 이때는 bottom 밀고 있었거든?
네, 오케이 알았어. 다음부터 이럴 때 제가 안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bottom이 터져. 그 다음 판에. 그게 이제 악순환이에요. 망가질 때 그렇게 망가집니다. 이게 일 대일 게임이 아니라서. 그러니까 제일 힘든 순간이 뭐냐면은 연패하는 와중에 사람인지라 계속 마음 잡기 어려워요. 간만에 마음 잡고 딱 개빡김 들어왔는데 허무하게 저 터져버리고 이러면은 어 이제 반동이 세게 오죠.
top 간다 얘네. 수도 있어요. 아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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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지로. 뒤에 천천히 봐.
열심히 한 만큼 반동이 세게 와요. 그 안 망가지기 어려워. 내가 볼 때 그 안 망가진 애들은 열심히 안 하는 애들이 안 망가지.
가라라 bottom.
멘탈이 특이하게 세거나.
어, 엑스에 그냥 꼬여버려가지고.
예.
맞아요. 특히나 뭐 미드 애니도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했습니다.
오, 궁금했는데 밴해버렸네. 탑리신 밴인 것 같은데.
맞습니다. 상향을 꽤 의미 이거를 상대로 뽑을 만 중에서 보통이라면 오공인데
오찬씨의 앨리스.
아, 그렇죠.
네.
와,
아
오!
그래서 우리도 할 수 있다. 바로 스캔틀.
케이틀린을 넘겨준 이유는 뭘까?
죽여도 bottom은 안 질 거야.
네.
이거 진짜
혹은
오!
오!
이거는 리엔즈.
오!
아!
확률이 매우 미드나 top보다 가능하긴 하지만
아, 정글이 앨리스니까
네.
네.
전용이란 얘기도 있었지만 충분히 갱킹적으로 가능하다는 거고 이거는 약간 소위 티원이 보여줬던
정글 지면은 못 고를 것 같은데 앨리스라 고른 것 같아. 요네?
좋네.
상대가 이...
네, 보이긴 합니다.
그냥 비디디라 밴했네? 사딘 할 것도 아니고.
저도 아지르가
아지르 해야지 뭐.
가능하다 보니까 미드 쪽에서 거든요.
다른 미드는 넘겨지면 답 없는데?
그냥 무난한
라이즈?
예 무조건
예.
잭스.
어 먼저 나와도 뭐 카운터를 잘 안 맞는 경우
어, 선pick 잭스.
또.
This is shy가 나왔는데
오!
예, 어, 두 번 또 카메라를 우리 넘.
예.
와.
오!
이게 다 앨리스라 가능한 것 같은데?
그리고 잭스가 먼저 나오는 이유 중에 그게
예,
네.
뭐 좋게 말하면 앨리스가 갈 때는 많다.
막아주자.
여차하면은 뭐 사이 레오노스까지 고려했던 거 같고 사이온도 레넥톤과 비슷하게 니달리의 창을 좀
나쁘게 말하면 봐줄 때가 많고. 근데 갈 때가 많은 게 더 맞는 말인 것 같은데? 그냥 모든 픽 근거가 앨리스임.
그렇습니다. 디알엑스 반격을 띄워줍니까?
우리 앨리스 있으니까 잭스 선pick.
bottom에서 뚫어야 되는 디알엑스와 bottom에서 뭔가를 메이크 케이티 조합 간의 대결이라고 봐야 되는데 잭스가 저런 색깔만 봤을 때 좀 더 노골적인 것 같아요.
우리 앨리스 있으니까 이렐리아 골랐고, 앨리스 있으니까 신지드 고름. 모든 것이 앨리스를 근거로 한.
어? 혹은 bottom에서 역으로 사고 낼 수도 있기 때문에 디알엑스가
우찬씨가 폼이 좋긴 하죠. 지난번에 세주아니 미쳤던데. 나도 근데 왼쪽이 사고치기 좋아 보이긴 해.
그렐리오 서포터가 나온 게 아니라 확정 씨씨드가 나왔다는 게 가장 큰 변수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게 니달리가 나오긴 나왔는데 니달리를
네.
그래서 대몰 타이밍을
위한 픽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좀 자랑스럽게 좀 높은 데 가 있어야 되는데요.
앨리스는 앨리스를 위한 픽은 많은데 니달리는 니달리를 위한 픽은 별로 없는 것
맞습니다.
공, 뭐, 서, 뿌연 적으로.
같은데. 라이즈도 따지고
예.
그렇습니다. 뭐 디알엑스가 뭐 잘할 때나 못할 때나 팬들은 항상 좀 응원을 해주고 있잖아요.
보면 투 에이피라 둘이 묶어 쓰기도 좀 애매하고, 미드 구도는 뭐 정글 동선 중요하겠지.
자, 디알엑스입니다. bottom을 통해서 뭔가 반격에 성공할 수 있을지 가겠습니다. 경기 보시죠.
그러니까 이 게임 라인전도 라인전인데 정글 동선이 제일 중요할 듯.
맞아요. 사이온 입장에서도 어쨌든 뭐 육 렙까지는 뭐 수 있다 보니까 저를 인베 도와주고 순간이동 타고 올라가서 이득 보는
어? 빙결 신지드. 넘기면 넘기기 전 위치에 빙결이 깔리기 때문에 도망을 못 간다는 판단.
그런 이유들도 많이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얼마
<laughs>
합니다.
전에 이 라인을
이게 다섯 명이?
와, 그래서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레벨을 절대로 찍을 수가 없어요.
뭐야?
신지드 입장에서는
예.
다이브?
대포 웨이브 올 때 그냥 사이온 밀어 넣으면서 죽게 만들고 다이브를 해서 다
<clears throat>
예.
잡겠다는 생각인 것 같아요.
어, 얘 아직 안 갔다.
그래서
뭐하네, 라스칼!
어 잠깐만. 어 죽었, 죽겠는데요?
어, 그러게요.
그래요.
이거 사고예요?
너네 뭐하냐?
어,
예.
예, 예, 뒤통수가 간질간질했거든요, 케이티도.
그렇죠. 예, 기인이 얘, 얘 안 왔어.
예.
라, 라스칼 안 왔어. 어디 가다 찾아봐.
뭐하냐 여기서?
예. 참, 그러게 뭐하는, 여기 아무튼 꽤 오래
와,
그래서 라인 먹지 마.
있었습니다.
라인 먹지 마.
예.
그러니까 잭스가 와서
잭스가 와서.
어 밀고 잭스 부르기
와. 이거를 라인 못 먹게 되면 bottom도 아예 그냥 회생 불가능한 상태가 돼버리니까.
예.
네.
나쁘지 않네.
어, 그래, 페이트!
어?
어?
전면!
어?
솔킬 가능한가요?
어 죽어.
우와!
우와 살았어.
와씨, 이게 약팀의 메비우스의 띠예요.
이러면 나옵니다. 이거 디알엑스 빠르게 서로 게임해야 되는데.
이번 판 bottom care 열심히 했죠.
그렇죠.
미드가 터졌어요.
그래서 저희가 언급드렸던 게
가만히 있었으면 모를까 대응을 했던 거잖아요. 뒤로 가가지고 먼저 사이온 때려대고 그 다음에 잭스 커버까지.
맞죠?
어, 맞췄다.
찾았고요. 찾아서 이렇게 때리고 또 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아, 아파요.
어, 이거 밀어두면은 갱 할만한데? 어?
이거 이거 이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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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달리 니달리
이러면 이러면
아니, 이게 픽의 근거긴 하죠.
이러면 그 다음에 또 네, 네,
설마 변이도 방어 봤을 때 이거 또 맞춰서
정글 힘싸움 이긴다. 어, 이렐리아 뭐야?
네, 쫓아가자.
이미 이렐리아가 이렐리아까지 와가지고 한 입만 하는
아, 끝났다.
예,
상황이요.
아, 근데 우찬씨 잘해 진짜.
보느냐 두 번째 보느냐 느낌이 아예 다르잖아요.
예, 아, 그렇죠.
이거 자기가 만든 거야 지금.
와.
말씀하신 게 엄청 커요.
없는 각을
예.
원래 필살기는 첫 번째가 제대로 들어가고 두 번째부터는 케이티가 잘한 것도 있고 디알엑스도 뭐 여러 가지 엉키다 보니까 사고가 막 발생하죠.
우찬씨가 고치 만들어서 만든 거임. 왼쪽 픽은 올드한데 다 그냥 앨리스 믿고 고르는 픽.
아, 그렇죠. 이거 앞뒤로 다 묘하게 꼬였습니다.
플레이로 이어졌고. 야, 씨.
네.
DRX 삼 대 영 떴거든요. 영 대 삼 떴어요.
멋있었다잉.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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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될까 말까 하는 각인데 딱 밀어가지고 만들어놨죠.
그리고 정글 쪽에서도 애초에 피해를 입다 보니까 이걸 도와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리엔즈 선수를 보시면은 점멸을 최대한 아꼈다가 니달리 잡는 데 씁니다.
네, 넘기기.
그렇죠. 그러면서 버프까지 먹어주고 그 과정에서 점사도 잘하고 스킬 샷도 너무나도 적절해요.
네.
저 코앞에서 고치까지 또 들어가고 이렐리아가 와가지고 한 입만의 시전은 뭐
아,
이야.
성과는 못 냈어도 이렐리아 때문에라도 더 막 세울 수 있죠.
끈끈이 각도 저희 커즈가
아, 그럼요.
네.
만든 거지.
상대는 빠지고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원래 없는 건데.
케이티.
top도 이제 시간 지나가면 힘들죠.
이지경이 됐으면 매우 매우 어려운 조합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아,
네.
이렇게 꼬여버렸을 때 이런 조합이 가지는 문제점이 말 그대로 목숨이 얼마 없는
쫓겨난다. 이러면 원딜 둘이 압박 못하잖아.
아, 그쵸.
조합이에요.
상했는데?
피도 쫙쫙 빠질 수 있고 케이티는 애초에 캐리 라인에 몰랐거든요.
바루스 케이틀린? 작골 견제한 것보다
에이밍이.
버럭파이님 별풍선 열 개
판단이 너무
그래서 케이티 롤스터가
감사합니다.
좋았던 것 같아요.
보여주고 있는
뭐 그런 인데요.
잭스가 top 집어넣고 빨리 와버린 게 너무 잘한 것 같아.
정글이 bottom 쪽에 개입을 하면은 끈끈이를 뿌려놓은 이후에 무조건적으로 갱킹 호응이 돼.
힘이 상대가 이미 막 체력이 빈사 상태가 돼 있어야 되거든요.
이제라도 해보자고? 이거 좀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서 막 두들겨 맞고 갱,
맞죠?
그렇죠.
갱호응도 안 될 정도로. 근데 이거는 한번 조심해야 돼요, 한 번씩.
예, 오히려 지금 내, 아,
예, 예, 예.
뿌려놓으면서
예, 자신 있게 고치에 걸렸고요.
어? 어, 저 아까 애매, 애매하다.
그리고 이런 식의 kiting, 이런
애매하다.
예.
식으로 밀어내면서 계속 상대 메이킹을 막아야 돼요.
오, 이번 턴 좋았다.
근데 잘 쏘니까 맞추니까 상대
근데 미드가 내려오네?
근데
피가 빠지잖아요. 근데 왜요?
어? 쟤 뭐야?
원래라면 이런 플레이 할 때 라이즈가 빨라야 되는데
자, 리엔즈 잡아, 리엔즈, 리엔즈, 아, 진짜.
<laughs> 쟤 뭐야?
근데
이렐리아가 빨라요.
예.
이렐리아가 오거든요.
이렐리아 와요.
근데
이렐리아 와요.
이렐리아 오는데?
쪽에서 지금
어디 있어요?
이거
깜깜합니다.
뭐하니 너네?
낚시였던 거임.
와, 이거 너무 큰 변수인데요.
아, 장공 피해도, 아, 선봉도
너네 뭐하니?
아,
에,
있어요.
어, 그래
앞으로 뚫어야 돼요.
뭐하니?
잡았어.
그래놓고 선봉 징계할 예.
하나는 잡았고 그러면서 kiting하고 어떻게든 피해가 쏘면서 있거든요.
그래도 잘 비볐는데 이 정도면?
디알엑스도.
에이밍을 한번 잡았습니다.
없는 살림에?
그래도.
이
가요.
그렇죠.
정도면 잘 넘겼다.
결국 드레이븐 한번 잡은 거.
아, 그렇습니다.
그래도 엄청 잘했네. 공이공 니달리,
그럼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빠르게 왔었는데 아무튼 그래도 에이밍을 끊어준 자, 선방을 했습니다.
일일공 바루스, 공공일 케이틀린.
디알엑스도.
아, 예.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어?
앞쪽에서도
꼬리 흔들려요.
아, 하나.
아파요.
오씨.
감별.
뭔가를
잭스 이번.
이래 어케 막음?
도와주기 위해서 잭스가 점멸이 있거든요.
네.
피 두 칸 반인데 이거.
와드 있는데?
조금
제 장
아,
멀긴 해요.
한번 꽂고.
근데 렙업도 됐고 좀 애매해요.
아, 와드가 있어가지고.
와,
저게
아, 이그
긴.
원래 생으로 잡긴 좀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왔던 길이 안전하다고 해서 내려가면 앨리스가 있을 수 있...
앨리스. 앨리스 있지. 어, 지나갔는데요.
근데 이거 피한 거 아닌가요?
지나갔는데 피했어요.
에, 피했고 와, 잭스가 또
어, 반격!
아,
있네.
언제 잭스 언제 왔냐? 와.
아, 아, 너무 좋았고.
아, 근데 이거는, 이거는 정글러 멘탈 나가는 약간 top 쓰리 중에 하나야, 이거는.
네, 그렇게 의식한 거 아닙니까? 뭐 장 던져 봤거든요.
지는 라인 봐주고 가서
액션 보면서 피하겠다는 생각이 미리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돌아가다가 죽는 거. 저거 정글러가 되게 싫어하거든요.
여기서 디알엑스가 그래도 참 좋았거든요.
멘탈 나가는 top 쓰리 중에 하나임, 저거.
네. 근데 때려서 뒤로
어, 도와주고 돌아가다가 죽는 거.
잘 드리블한 셈이 되고 네.
저거 되게 싫어해요, 정글러들이.
빰! 잘 때렸으니까 상...
또 첫 번째 묶음을 맞았다고 하면 케이티 입장에서
저런 경우는 니달리가 멘탈 나가죠.
그래도 에라 몰라!
이렇게 되고 다, 다섯 명 가야죠. 자, 공간내고.
그냥 박아!
반대!
네.
그냥 그냥 박아.
땡덕이 네, 그래
예.
아, 선체로 죽었어.
잡았어요.
그렇죠.
던졌고요.
긴 왔는데
와, 그래서
근데 구도를 보는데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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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너무 많이 깎였어요 지금.
야, 이렐이
어, 어,
이렐리아 어딨어?
지나가는데
이렐리아 오면 어, 오기 전에
위쪽에 다 이렐 오거든요.
기도 긴,
오기 전에
아니 저게 안 죽어?
긴, 아유,
이렐리아 와요.
이렐리아
이렐리아 와요.
어?
근데 그래도
한 번 지켰다.
궁이 좀 맛이 없는데?
들어가면서 그다음
장전.
어, 이거 받아칠만한데?
파이트.
와, 나름
그래도
어, 궁이 좀
잡았어요.
그렇죠.
잡았어요.
왜
DRX
DRX 실비 많아요.
맛이.
잘하고 있는데요?
실비 많아요. 제 대나상 다 앞.
잘하고 있어요?
이거 심지어 크게
좀 더? 좀 더?
아, 아 화살 못 깼어요.
보이거든요. 예.
없어요.
와, 이거 이거 게임 돌렸는데 다, 다시 돌렸는데 게임을?
덕담.
아, 어떻게든 그 균형을 유지를 한 거죠.
이거 엄청 많이 풀림. 게임 따라갔어.
네.
예.
아, 그, 그 처음에 그 원칙을.
예, 보통은 상체 캐리가 셉니다. 상체가 세 명이기 때문에. 예.
<laughs> 아, 아, 그렇죠.
저, 예.
상체를 미드부터 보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네, 아, 장악, 오!
어, 게임 많이 돌렸어.
맞았어요!
할만해.
오.
오! 이거, 아, 아, 한번, 아,
좋아 좋아.
일단 이렇게 스킬 샷.
먼저!
아니 <laughs> 아니 두 번 너무 안 좋게 죽었는데.
그로코! 그로코의 해냈어요.
타기 살아나면 그
그렇습니다.
죽으면 죽을 수도 있는데 두 번 죽은 게 너무 안 좋게
저기 고릴라 거의 풀 못 이거까지 보내버렸
니달리가 뒤에서 창든
죽었어.
줘야 됩니다.
아, 이게 할만해졌네 게임이.
어, 케이티, 어, 이번.
야, 이러면 앨리스가 떴는데?
때부터 이제 조합의 부작용이 나올
신스다 보니까 당연히 탱킹이 안 돼요.
앨리스 믿고 게임하는
예.
예, 예, 예,
조합이었는데 앨리스도 떴고.
아이마이고레몬님 별풍선 열 개
아, 도망궁.
예.
감사합니다.
우리도 초반에 좀 약탈리아들을
아,
이게 다 욕심님의
하거든요.
맞습니다.
의회입니다.
하하.
그리고 강조하신 대로 모여가지고 십사 분,
리엔즈 또 집에 갔습니다.
그래서 드레이븐이 라인을 못 치고 있었던 거고요.
와, 십사 분 직전에 빨리 전력 박치기.
어?
예. 오 초, 사 초, 삼 초,
됨? 됨?
오,
이 초, 일 초.
아, 일초 이거!
와, 미친 따코
진짜 저거 막 돈
오!
개고수.
안 들어오고 이러면
야, 진짜 모르겠다 케이티는.
해줬으면 좋겠다.
저런 투원딜 조합이 교전 변수 생겨가지고 전면 둘 다 빠지고 죽으면은 원래 게임이 끝났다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부활을 한다고?
상체 쪽에서 그러니까 최초 밴 픽 이후에도 아래쪽에서 혹시 사고가 난다면 상체 쪽에서 뭔가 도움을 들 수 있는 조합이 케이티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렇죠. 그 부분 지켜.
근데 왜 아까 사이온 플래시를 안 피했지?
오히려 케이티는 너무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제 뭔가 과거고.
거기서 다 굴러간 거긴 한데. 근데 이거 만약에 그때 내가 정-, 정확히 기억 안 나지만 첫 했을 때 신지드 플래시가 있었으면은 내가 볼 때 패배 지분 일 순위는 그거 같긴 해.
그래서 일종의 그 세계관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디알엑스가 라인전 남긴 예. 그러면은 또 생각보다 굉장히 잘하는 팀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거기서 죽어가지고 지금 변수가 생긴 거거든?
그렇죠.
그렇죠.
라인도 끝났지 않습니까?
그때
예.
긍정적인 포인트로 끝난 거 아니에요?
살았으면은 턴 빼고 잭스가 top 밀고 이득 보는 거였는데 죽고 이상해진 거라.
그때부터는 또 베리 선수의 운영기 들어가면서 시야 컨트롤이 되게 진짜 많이 해야 돼요.
아, 있었어요. 다시 보기 봤는데 음 너무 top처럼 쟀는데?
와, 덕담이 지금 돈만 한 천삼백 원 없어집니다. 에이밍이 리엔즈.
궁이 없어가지고 썼어야 되는데 습관적으로 쟀네 top처럼.
아, 이게 드레이븐이 뭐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까지 뭐 공일이고요. 킬이 없.
뭐 사이온 잭스 value차가 있긴 한데 솔직히 조합이 난타전 위주의 앨리스 중심
사태를 쉽게 빼는 모습만 아니면은 치고 빠진 케이티 롤스터가 접근 자체가 잘 안 될 것 같거든요.
네.
조합이라 이게 이렇게 떠버리면은 할만한데 DRX?
자, 페이트는 위쪽. 지금 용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뭐 타워도 있는 상태, 일 차 타워가 있습니다.
바루스궁이 value가 높은 듯 한타 때.
DRX.
내가 볼 때 가장 하면 안 되는 행동, 서 있다가 바루스궁 던져보기?
저는 케이티 롤스터가 어쨌든 세 번째 드래곤 때 뭔가 발동을 걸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것만 안 하면 될 것 같은데.
오는데요, 잭스.
poking용으로 궁 안 쓰면 돼.
이러면 따먹겠다.
바루스궁.
예.
한타에서 받아치기용으로 쓰면 됨.
사천대 용을 주더라도 뭐 top에 밀치가 궁금했는데
디알엑스 생각은 뭐죠?
그러면은 쉬울 것 같아 한타가.
어? 어쨌든 밀어냈으니까 좁은
왜, 야, 다, 예.
어, 자
길목이다.
공간의 곡으로.
살짝 라이즈가
아, 안 온다.
페이크?
어,
이거 넘어오고
어?
일단 시야 체크 정도 살짝 하고 사이온 집어넣어놓고
예.
근데 본대 쪽을
<clears throat> 어?
어!
막았는데 지금 라이즈 라이즈
잠깐만. 아니, 자, 아니, 아니, 뭐야 이것도.
아, 일 점 사.
왜 그래?
저기 커제 코치
과거
아니, 뭐냐고.
커제 스네이크 코치가 사이온의 보는 그래서 고치를 라이즈한테 날렸어요.
맞습니다.
아니 왜 이래.
얼굴에 맞았어요.
아니 앨리스 조합에서 뜬 거 아니었냐고.
이 떨어져 있는 그 타이밍을 진짜 잘 노린 것 같아요.
날리면
하, 어렵다.
그렇죠. 이렐리아가 발빠르게 순간이동 목숨 걸었어야 되는데
안 풀리는 팀의 표본 같은 게임이다.
아,
Bottom이 힘들어?
오브젝 생겨야 상대 사이드를 막을 수 있거든요.
Bottom care해. Mid 솔킬. 으악 씨벌.
아 맞아. 아, 근데 아 이거 뒤를 일단 빠진 상태.
그래도 좀 더 열심히 해보죠. 오케이, 게임 돌려놨어. 이제 할만하다.
아 상황이에요.
우리 한타 해보죠.
예.
사이온의 진입하는
아, 나 잘렸어.
성장치님 별풍선 열 개
입장에서
것처럼 보여.
감사합니다.
반응이 진짜 어려웠네요.
어, 자 라스칼이 아, 백궁 있나?
어.
아, 궁 썼네요 지금.
아,
아, 이거
궁
한 번 더
뭐 쓰기도
썼어요.
스트레이트.
애매한데 이거. 아, 각 자체가 뭐 쓰기가 애매하다 이거.
상대 캐리 라인, 잭스, 이렐리아 이런 친구들 뿜뿜 크고 있습니다. 이거 벌써 기인의 방망이가 어, 그리고
그렇습니다. 네요. 예.
어,
여기도
어,
아, 아 이거
여기서 조금
진격 바깥절.
아, 아니 이거 아래에서 두 명 보였는데 위에서도 이게 맞아?
일 대일은 이렐리아 잭스가 완전 스페셜리스트 다 알잖아요 우리.
그럼요.
예.
그렇죠.
이거 어떻게 혼낼 수 없나요?
아주 괜찮고요. 자, 느리게 만들어 놓고.
건방진데요 이거? 드레이븐 미드 받고 있잖아.
근데 이렇게 돼도 이미 사이드가 뚫리고 있는 거라서.
예.
아니 이거
맞아요.
잭스 아래쪽.
개반데 드레이븐 미드 받고 있는데 top에서 저런다고?
결국에는 디알엑스의 조합은 진득하게 엉덩이에 붙여가지고 상대방을 쏴야 되는데 미드 쪽에서 지금 왔다 갔다 이리저리 흔들리고 있는 모습인 거잖아요.
여기는 그래 화이팅 해줘야 돼.
자, 그러면 top 쪽 일단 타워부터 깨자.
이거 못 밀어 근데?
네 명이나 투입했습니다.
와, 이거 진짜 멀리 갔다.
라인 클리어 여기서 지연되는 거 자체가 기분 나쁘고 디알엑스.
야, 방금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예.
어, 근데 빨리 와도 안 돼.
케이티가 아래에 두
예.
그리고 미드는요.
명을 투자했고
예, 상대는 지금 다리
예.
케이티 드레이븐 미드 이
밀고
그렇죠.
차에서 받아먹기 때문에 사실상 세 명이 투자가 된 거야.
예. 그 디알엑스 지금 뭐 뭐라도 막 이렇게 top에 억지로 밀든 아니면 뭐 막을 거 막든 이렇게 계속해서 판단하면서 본세트 관리도 더 해야 되고 신경 쓸 게 많아요.
그 위에는 단 두 명이었고 DRX 네 명이 노라, 그 약간 쉬는 턴이 생겼다는 얘긴데 쉬는 턴 동안
예, 근데 그 앞에 얘기하는 견제가
예.
라이즈 갭에서 플래시 빼놓고 끝났다는 얘기예요.
안 되고 있습니다. top에서 포기라고 빼.
우리가 쉬는 턴인데 턴이 남는 건 남는 상황이었는데 사 대 이 상황에서
오랜만에 또 일 삼 일에 뭔가 스페셜리스트 같은 이렐잭스가 있다 보니까 약간 투탑을 상대하는 느낌이라서
넘어와서 빨리 먹자.
너무 어렵다 게임이.
아, 전령을
이렇게 될 게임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예, 이거 뭐 타임 어택 되기 전에 이거 퇴근하기 전에
예.
왜 이렇게 됐지?
먹어야 되거든요.
십구 분입니다 현재.
예, 근데 또 케이티도 와요. 그리고 기인의 저 불방망이가 지금 심상치 않거든요.
그쵸? 잭스로 이번 스프링 저번 적이 없는데 뒤를 밀었는데
예. 아,
와, 그쵸. 이거
아, 사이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라스칼 고립되면 안 될 것
사이언
아이고, 아이고.
같은데요. 예.
예. 이거
어.
어, 사이언 이거
뭐 여러 군데 발 이러다 보면 전령도
아니
어 잠깐만.
뭐 백궁 써야 돼.
퇴근해요.
어
백궁 쓰는 거.
이거 위험하거든요.
그리고 이래 이렐
드레이븐 뭔데?
와, 백궁 써야 돼.
이거 이거 하면 안 돼?
이거 백궁
이를
사이사이 백
써야 돼.
잡으면 안 돼?
사이사이.
아, 아,
이라서
예, 이렐리아 잭스가 무서운 게 탱커도 안 가립니다.
아,
그리고 드레이븐 오
예, 탱커도 안 가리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되고요.
예,
드레이븐한테 킬까지 들어가거나 막 이래버리면 또 대형 사고 나는 거고 퇴근 직전이에요.
예, 자 전령 이거 다시 칩니까?
지금 전령 가방 싸고 있어요.
아니 아까부터 드레이븐 미드 일 차 받아먹고 있는데 이 차에서.
가방 싸고 있어요. 나 전령 가방 싸고 있어가지고 지금.
아, 아, 이거, 어우, 뭐, 아, 뭘 때리는 거야?
예.
전령 때리는.
아니 지금 전령 빨리.
그쵸, 전령이가
아, 자, 리에즈 야, 덕담.
오, 야, 삼 데스 다 좀 안 좋게 죽었어.
덕담장군.
예, 리에즈 잡고.
예. 이럴 때 해야 되거든요.
<laughs> 아, 저러고 저러고 이기겠는데 잘못하면 잘못하면 이거?
이러면 진짜 필요했던 게 결국에는
예, 어, 넘어가요.
야, 이거 이길 것 같아.
전령을 먹었고요,
근데
예, 그런
디알엑스.
승률 백 퍼센트 찍겠다고 이거.
부분들을 좀 필요한 부분들 챙겨서.
근데 잘 죽었다.
이렐리아 잭스의 템트들을 억제할 만한 게 한타에서 막 광역으로 녹이는 거밖에 없거든요.
이게 이기는 팀이기 때문에 또 나오는 말이죠. 참 반대편에서 보면 열받는 말이지만 몰아 죽었네요.
막 이렇게 점사하면서. 네.
팀의 경각심을 일깨우는 종소리 같은 거지.
방이 다들을 올려도 그걸 뚫어낼 수 있다 보니까 케이티 롤스터
게임 가지 않았는데 아 모르겠어.
그럼 좀 모아놔야 되는데 불러야 되는데 그것이 가능할지.
아까 그 장면 보니까 뭐, 뭔지 못 이길 것 같아 디알엑스가.
빡빡하게 쪼여야 됩니다.
쪼여라.
아 근데 실제로 이렐리아가 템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빡세요.
쪼여야 좀 약할 수 있겠지만 근데 케이티의 움직임 보면 저는 여차하면 케이티도 싸울 것
조합이 좀
예.
같거든요.
아, 오늘 케이티는 디알엑스가 뭐 하면 같이 응대해 줍니다.
들어오는 이렐리아 녹이기가 좀 쉽지 않을 수 있어가지고.
응답하고
어?
드래곤을 먹는 걸 늦추고 있는 거예요.
있거든요.
네, 약간 포지션이 지금 재밌거든요.
예, 이게
그래서
근데 앨리스를
이렐 top.
네,
아, top 들어오고 있는데.
쫓아가기가
아 잠깐만. 아, top
기인은
예,
들어오고 있는데.
봉쇄.
아니
예.
이게 나니멜리스에다가 쫓아가기가 좀 어렵고
네.
라스칼 궁이 쓰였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 케이티
자,
어, 잭스?
달려가요.
뭐야!
와, 잭스?
반격!
김기인?
네!
이니시가 없어? 내가 해줄게.
기인의 불방망이가 쿵딱 그냥 쿵딱
이야, 아,
이것도
쿵딱.
콩따
와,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시우딸이 베이.
핵심 인력이 자꾸 희생이 됩니다.
라이즈는 그냥
그래서 바론까지 먹으면 이거 진짜 조합의 날개 붙습니다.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예, 베리, 베리.
와.
아, 어림없고요.
어림없죠. 조금이라도 먹을 생각하고 있는 거고.
저러고 이긴다고?
네,
<laughs>
네, 잭스니까.
그나마 그나마 조금이라. 아, 그렇군요. 그래도 잭스는 top으로 이동.
허허.
근데 잭스 순간이동 뒤로
아, 또 안
또 와요. 또
조심해야 돼요.
포기했어요.
둘이 남아요.
조심해야 돼요.
잭스 King is coming.
또
또 케이틀린 따로 떨어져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앨리스는
둠,
일,
넘어가고
칠.
또 길이
일,
앨리스는
났어요.
잭스 King is coming.
넘어가고
와, 한 콤보에 그냥. <laughs> 씨발.
바루스만 죽여요 그냥.
아, 너무 슬프다.
진짜
킨.
내가 볼 때는 아까 거는 전면 반응 할만했어요.
보신 분들이 근데 그거를 잭스를 들고 있는 개인이 지금
네.
근데 이번 거는 일부러 좀
두 번이나 너무 완벽하게 했어요.
이리시가 왜 없습니까?
끊어친 것 같긴 해.
좋은 포지션으로 들어가니까 네.
반응 못하게. 이번 건 좀 어려웠어.
그냥 안 보이는 데서 방망이 누르면서 들어가면 저건 원래 당하면 안 되거든요.
어, 저 이번, 이번 건 좀 어려웠고 아까 건 전면 반응 할만했어.
그렇죠. 근데 그만큼
그럼요.
근데 이번 거 못 눌렀다 하는 건 조금 억까고
디알엑스도 마음이 급해요. 그냥 앞만 보고 달리니까 사방에서 계속 덮침당하고 있는.
싸우면 안 되죠.
맞아요.
그렇죠.
심지어 케이틀린도 던작업을 하기 전에 뒤쪽에서 들어오다 보니까 저희 덕담 잘 컸다고 얘기 진짜 많이 했잖아요.
저건 좀 어렵다. 바로 바로 스턴 걸어가지고 좀 어렵다.
네.
예.
나는 피오지 주면 커즈.
왔다 갔다 하면 사이 그다음에
에라이
그래서
라이즈 와요. 라이즈 폭탄 드랍.
게임 이기게 만든 건 커즈인 것 같긴 해.
라이즈 폭탄 드랍.
기
가고 있어.
bottom gank한 거랑 용 타이밍 딱 아까 라이즈 고치 맞춘 거, 그걸로 게임 이기게 만들어 놓은 거라.
예, 깜짝 가는 게 그래서 에이밍, 에이밍 잡아라. 에이밍, 에이밍 가서 일 점 점
이거라도 이거라도.
와, 잡았다.
빵. 에이밍 잡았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잭스 잘하긴 했는데 잭스가 잘하는
모습이 베스트라 생각이 듭니다.
뭐 다행이긴 하죠.
순서는 앨리스가
예.
그렇죠.
판 깔아주고 그 다음에 잘한 거라 나는 이겨주게 만든 건 앨리스인 것 같긴 함,
근데 이런 것들도 보면 결국에 나대를 한 것도 득점을 했다고 보기엔 좀 어려운 거거든요.
예.
개인적으로는.
결국 쏘는 조합
뭐 그러니까 투표한 사람 여러 명인 거죠.
계속 그리고 강타 커즈 커즈도 너무나도 폼이 좋아요.
임팩트 좋은 사람도 있고 나처럼 엄격 진지하게 따지고 따져가지고 그래도 이겨준 건 앨리스 아닌가 이런 놈도 있는
앨리스 중간중간 움직임도 그랬고 처음에 bottom 그런 드래곤에서 정신없는 구도에서 또 강타 싸움도 되게 잘하고 그냥
예.
거고, 어, 그러니까 많이 있는
플레이가 좋습니다.
맞습니다.
거죠 투표가.
이렇게 좋은 플레이 보여.
나오는 게 문제인데 정글각 쪽에서 시야 장악을 막을 수만 있다면은 디알엑스는 계속 거잖아요.
안경 쓱 올리면서 그래도 이겨준 건 앨리스라고 생각합니다만 잭스는 좋은
그렇
유도하고 있었어요.
앨리스가 만든 흐름에서 날뛴 거 아닌가요?
일단 이 방망이 귀신면 이 친구를 해결하면
순서가 다릅니다만.
예, 예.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어,
예, 그러면
어 그래서 어쨌든 리엔즈라도
어, 십일 레벨 조금 단단해 이렙궁이라.
아, 리엔즈는 상관없어요. 네, 네, 반평도 뒤로 빠졌고요.
아, 근데 플래시 좀 가오, 가오상한다.
네, 이런 게 어쨌든 상대방의 발을 묶을 수 있는
반대쪽 커즈,
<laughs>
어, 어,
커즈, 디디디.
몇 번 죽어서 풀 쓰네 그냥.
돌진을 또 맞췄어요.
와,
아, 커즈가 바로 바루스만 죽어요 또.
커즈.
아, 이렙궁 단단해.
이러면 에, 막아주기.
아까랑 달라.
예, 아, 라스카도 엄청 맞았습니다.
역시 최전성기 챔피언 이렙궁.
뭐든 맞으면 다 아파요 지금은.
그렇습니다.
야, 이거 원래 십 레벨 구 레벨 돼야 되는데 지원금 들어와서 십일 레벨
아, 덕담이 살 길이 없네요. 살 길이.
고치면 진짜 기가 막히고
찍혔네.
예, 아, 고추가 잘하는 게 뭐 이렇게 피할 게 많습니까?
야, 저게 금수저 막내 아들이지.
너무 좋고.
그냥 이런 장면들
맞습니다. 아무도 안 죽어요. 그리고 피랑도 맞았고.
그리고 이런 것도 맞아주고 어.
어, 일 대일인데 라이즈 대장군 라이즈 라이즈
그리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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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봐달라고 아,
어?
비디디가 한번 또 치면
그래도 그래도
아, 쿨 돌았어.
아 디디디 하지만 일단
디디디
이거 이렐리아한테
하지만 여기는 내분입니다.
바론, 바론.
시선 다 쏠리면 바로
예,
바로 갑니다.
나가요.
어, 삼백오십 원이 중요한 게 아니군요.
예.
근데 이거 일일 입장에서도 애매하게 하면 이거 바로 잡아갈 수 있거든요.
땡시가 아, 예, 부패사슬
아, 이게
자, 사냥
네, 애매하게 하면 바로 잡아갈 수 있어요.
반건 바루스라 시간 오래 걸린다.
예, 바루스 조심해야 돼요.
예, 아, 어, 한 명 더,
그래서 최대한 멀리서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뭐야.
어,
아,
잭스 저 방망이는 뼈도
예, 예,
그래서
뭉개요.
예, 저 피하면서 하나
예.
근데 어떻게 니달리라도 들어갈 공간을 마크를
던지는 것도 안 되나요? 피하면서 한번 던지는 거 안 되나요? 안
아, 안 돼, 안 돼.
해줬는데
되나요?
일단 까져야 돼.
잭스? 잭스?
아, 바로 넘어갔고요.
초식이 있지 않나?
사이온이 스크린을 서주는데 또 안 돼요.
아, 있네. 아, 저 초식이 있어서 못 잡겠는데?
누가 와요? 쿵따. 어,
라스칼 죽고,
쿵따 쿵따
쿵따. 쿵따.
쿵따, 오,
어씨.
쿵따.
아, 와, 더블 킬.
아니, 초식이 안 빠지네.
긴 그리고 커즈는 킨 거나 기본적
일로 와, 너도. 에?
뭔가 경기가 와, 케이티가 너무 잘했다 느낌보다는 다른 쪽이니까
포지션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두 명 이십 초 아웃이거든요. 핵심인데.
최대한 포탑 뒤에서 버텨봐야 되는데
이게
아, 이것도
포탑도 금방 깨요.
어렵다.
폭,
저 속도를
예.
아, 폭.
더 내나요 케이티 롤스터?
DRX 할 수 있습니다.
DRX 기회입니다.
네, 쌍두였고
아,
기회예요.
네, 오 대 오로 붙자.
가지마!
흘려보내면 안 돼요, DRX.
치사한 놈들!
도차이가 얼미고 다 도차이로 갑니다.
여기서 싹 다 잡아야 돼요,
싸워줘!
싹 다 잡아야
예.
DRX.
되고 그 쏘는 거 다 맞춰야 되는데 아 이거 근데 미니언이
예.
누구?
지금 너무 많아요.
물러서지 마라.
네, 그럼 자, 잭스.
에, 앞으로 앞으로
쏴라 귀신 잡아야 됩니다.
아, 넥서스.
넥서스, 아, 넥서스, 넥서스,
아, 넥서스.
<laughs>
아, 넥서스를 아, 넥서스.
넥서스. 미니언들 깨면 제제.
아이고.
자, 서부 두 번째 상대로 여덟 개 이후에 이번 주 첫 경기
대왕 크색에 패배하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지만 내용이 좀 아쉽네요.
돌아가면서 캐리하는 느낌까지가 아주
승률 백 퍼센트 씨. 아, 개꼴 받네 저거.
아, 맞아.
인상적으로
신지드스러운 승리다.
맞습니다. 지금 케이티는 사이좋게 비디디의 에이 골고루 먹고 있었어요.
꼴받게 이기기. 내용은 그렇지 않지만 결과는 그렇다.
이제 케이티의 톱니바퀴가 맞춰지고 있다는 느낌.
신지드스럽다.
이니시가 없는 게임은 사실상 이기는 게 정말
우리 편과 상대방은 꼴받게 만든 챔피언.
점 하늘을 뚫어 이미 뚫어서 청춘입니다.
음, 표정도 자기도 <laughs> 이렇게 이긴 게 웃긴 거 아는 것 같아.
와, 결국 케이티.
굉장히 자연스러우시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준비 잘해요.
아,
이야, 기인의 잭스!
이야.
기인 선수가 정말 멋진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 물론 앨리스의 연계도 잘 된 거긴 하지만 이런 판이 깔렸을 때, 이야,
아, 저 고치가 먼저 들어간 거잖음. 저건 인정합니다.
저 삼인스턴의 짜릿함.
그렇죠.
아, bottom 저 원거리 둘 망가뜨린 것도 앨리스였는데.
밀어내주는 어떠한 포지션에서도
투펀치가 나와요.
아, 너무 적은데?
확실히 그래요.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케이티의 저력을 보여줬던 그런 피오지 투표라고 생각이 되네, 되네요.
까비.